뭐가 불만이야? 왜? 뭐가 불만이야? 여기 옷 하나 꺼내줘? 어? 뭐 꺼내줘? 양말 꺼내줘, 양말? 말도 아니야? 뭔데? 뭐 꺼내줘? 빨래통에서 뭐 꺼내줘? 어? 뭐를 꺼내줄까? 거기 뭐가 있어? 어? 어, 뭐 꺼내줘? 꺼내줄 게 없어. 어? 어, 뭐, 어? 어. 그건 언니 옷인데? 개야 되는데? 아이, 조용히 짖어야지. 마음에 드는 게 없어? 빨래통에서 마음에 드는 게 없어? 어? 응, 그래. 빨래통에 뭐. 어. <laughs> 어, 없어. 네가 원하는 거 없어. 뭐 달라고. 어? 조용히, 조용히 짖어야지. 어. <laughs> 안 돼, 순이야. 이거 빨래 다 된 거야. 응. 이거 갖고 놀자. 인형, 인형. 새순이가 좋아하는 인형. 인형, 인형, 인형. 인형 갖고 놀까? 어? 인형 갖고 놀까?